아, 묶은 머리가 아니었네.
폭탄, 폭탄?
폭탄도 만들었어.
폭죽으로? 당연히 위험하지. 귀여워.
이 조그만 애들이 뭘 하겠다고. 어, 움직여져요, 이제.
와, 와. <laughs>
귀여워, 너무.
<laughs> 강시 같아.
무빙 너무 귀여워.
점프할 때마다 팔을.
그 손, 손 봐봐요. 어,
이거, 이거 어떡하죠?
더블 점프가 되나? 어?
어, 물에 빠져볼까?
꼬르륵. <laughs> 아, 이러면 이렇게 다시 시작.
아, 아.
아야.
이, 어?
이건 뭐지? 어, 올라갈 수 있다. 어, 밀어지네? 어, 어떻게 밀, 어떻게 미셨어요?
Z키.
Z키.
Z키 그, 오른쪽에 안내 써있지 않아요?
어,
네. 오세요.
저 어디로
마중 나왔어요. <laughs> 네.
떨어, 떨어져도 되나?
어?
오.
아니!
아, 줄 타고 내려와야 되는 이것도?
죄송해요.
이것도 줄 타고 내려와야 아니에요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니.
이거 모든 걸 의심해야겠다.
너무, <laughs> 너무 신나게 아래로.
줄, 모- 모든 걸. 근데 이거 <laughs>
아, 저 왔어요. 이제 허투루 안 올라갈게요. <laughs> 여기 가만히 있을게요.
속이 안 좋아.
당연하지.
처, 시체 처음 보나.
나도 머리가 좀. 어?
기절했어?
<laughs> 아.
이거 얼마나 비위가 약한 거야.
그러게 왜 가까이 가서.
<laughs>
어?
어? 이 괴물 같은 건 뭐지? 어?
인외다. <laughs> 울고 있어.
인외다. <gasps> 울고 있어. 뭐 하는 거지?
선택을 하는 건가? 아, 그냥 둘러보고 가네.
나쁜 애는 아닌 것 같은데.
오. 아니면은 저 죽은 사슴 옆에 저희들이 있으니까 저희가 죽였다고 오해하는 걸 수도?
<gasps>
눈물 흘리면서 이제 너희들 얼굴 기억해주겠어. 복수. 오.
이건 뭐지?
어? 사슴 웃고 있어. 응?
응?
오- 오른쪽이 제 캐릭터인가요? 아,
저 제가 파란 놈 아니었나요? <gasps>
히, <laughs> 웃고 있어.
웃고 있다고요?
아이, 그, 저 사슴 웃고 있지 않아요?
제 화면에서는 안 웃고 있 기계같이 보이는데?
어? 어?
아니에요?
저랑 달라요.
아 달
웃고 있어요. 활짝 웃고 있어요.
사슴이 웃고 있 아 진짜요? 제 화면이랑 달라요.
사슴, 사슴인 것 같아. 우리가 아까랑 같은 곳에 있다는 얘긴가?
화면이 다르다.
아, 사슴 웃고 있어.
어 이 웃고 있다고요?
네.
이거 기계일 뿐인데? 버려진 기계 같아.
타시죠.
콩.
<laughs>
<laughs> 아.
살고 싶다고 말하세요.
야.
<laughs> 살려주세요.
살았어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복수. <laughs>
으악! 저는 이제 상자가 없어서 갈 수가 없으니까.
어 밑에 어 밑에 그리고 아 그 스위치 같은 거 눌러 보실래요? 응? 어 내려간다. 어 내려간다. 어떤 스위치 누르신 거지?
거- 그림 있어요, 거기?
여기 그 네네. 그 아 그림 있어요. 약간 사람처럼 생긴 그림.
이거
아 오.
사람처럼 생긴 게 두 개가 있거든요. 얘는 얇은 애고 뚱, 뚱뚱한 애가 한 명 더 있어요.
어 근데 맞았어요. 그리고 지금 밑에 그림이 하나 더 있거든요.
네.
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약간 선풍기 날개같이 생겼는데 선풍기 날개. 그 아 세잎클로버처럼 생겼어요.
아, 저 찾았어요. 얘다, 얘다.
아. 그리고 그림이 연속으로 두 개가 있는데 그 뭐 뭐지? 얼굴처럼 생겼어요.
아, 여기 있다.
그래서 네네. 그거 일단 잠시만요. 그리고 다음 게 마크 큐브처럼 생겼어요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마크 맞나? 어 잠시만요. 그 다시 이거 처음 그 얼굴로 다시 돌려주실 수 있나요? 아 이거 타이밍 맞추기 이거 어렵네. 그 브이님이 신호 주시면 제가 그 빨리 건너볼게요.
좋아요. 제가 나, 마크 상자로 가면 되는 거죠?
스위치 바꿀 때. 네.
마크 블럭.
네네네.
쓰리, 투, 원.
아아 어. 어 안 죽었다, 안 죽었다.
아, 죽는 소리 나.
안 죽 아 안 죽었어요, 안 죽었어요.
<laughs> 여기까지 소리가 나.
그리고 다음 그림은 이거 뭐 이건 뭐지? 정체가 뭐지?
아무렇게나 말해도 여기.
약간 원 원기둥에 이렇게
아, 이, 원이 두 개가 있나요? 아니면은 없나요?
그게 아니고 약간
마요네즈?
어 마요네즈? 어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이 마요네즈. 그리고 그림이 연속해서 세 개 있고요. 아 이거 컨트롤 잘할 수 있나? 이건 아까보다 약간 짧은 병이고 밑에 다리 같은 거
연속해서 세 개가 혹시 이거예요?
다리가 두 개 달렸어요.
혹시 뚱뚱한 사람?
짧은 병같이 생긴 거에. 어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미안해요. 사슬에서 떨어졌어요.
괜찮아요. 어? 네. 신호 주세요.
네. 쓰리, 투, 원.
으아. 어 근 근데 상자가 안 내려왔는데 저 잠시만 아 저는 죽진 않았는데 마크블록 한 번만 다시 눌러 주실 수 있나요? 상자가
아, 이거 신호 줬어야 되나요?
됐다, 됐다. 내려주세요. 예 됐어요.
얼굴로.
내려주세요. 다시 얼굴 내려주세요.
쓰리, 투, 원.
아. 네. 어 됐다, 됐다.
오.
왔어요 제가.
와!
선풍기 눌러주세요. 그 세이클로버 눌러주세요.
케이클로버? 아, 여기.
그리고 그 사람 다시.
사람, 사람.
사람. 왔다. 탔습니다. 다시 떼주셔도 됩니다. 제가 왔습니다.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수고하셨어요. <laughs> 문 열어드릴게요.
이제 이제 어?
응, 줄자가 내려갔어.
아. 어? 뭐야? 어 저 그거 눌러주세요. 네 잠시만요.
어, 뭐야. 땅 밑으로 곰돌이가 사라졌어.
어. 저 그쪽에서 혹시 누를 수 있는 스위치가 있나요?
그렇게 나오시는 거군요. 없는데요?
아닌가? 아. 어 저거 왜 있었던 거지? 잠깐만요.
셀, 셀님이.
어 뭐야? 벽을 뚫고 지나가셨어.
<laughs> 어, 아, 됐어요.
눌렀는데 어떻게 됐나요?
뭔가 열렸어요, 길이. 어, 뭔가 숨스러워.
어 뭐야, 뭐야, 뭐야. 어 여기 그 아 이거는 어.
개가 있어.
어 오.
우와. 저는 걔한테 물려 죽었어요.
어? 뭐야. 아 일로 올라가는 게 아닌가?
거기는 맞는데 저는 갈 수가 없어요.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아, 아, 안 돼, 오지 마, 오지 마.
어어. 잠깐만, 잠깐만.
어? 제가 이렇게 있어야 얘가 안 움직이나? 제가 얘 위로 올라가야 그이님 혹시 내려올 수 있나?
아, 됐다, 됐다. <laughs> 됐어요. 올라왔어요. 다시.
아. 그리고 제가 말 됐나요?
아, 시, 신기하다.
발판이 생겼나요?
네.
우와.
우와.
게임 잘 만들었다. 더 오른쪽으로 어그로를 끌어주실 수 있나요? 더 오른쪽.
더 오른쪽? 걔가 여기까지 올 수가 있나?
되나? 그러니까 올 수가 있나?
한번 해보세요.
어 내려가 볼까요?
이리, 이리 와.
어 안 와진다.
아, 아,
어어. 아아 거기까지 되는 게 맞나 보다. 아아 됐다, 됐다.
무서워라. 아, 강아지가.
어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
아,
어 됐다.
아, 아. 근데 거기 분위기 좋겠다. 겨울 좋은데. 어머, 개가 삼 등분 되어 있어요.
네. 너무 좋아요. 어.
피눈물까지 흐르고 있어.
저는 기계 세 조각.
<laughs> 기계 세조가. 너무 잔인해.
부서졌네.
개가 삼 조각. 이거 아까 우릴 쫓아오던 그 개지?
아 그 아 그런가?
그런가? 나한테는 다 똑같아 보이는데.
그니까 나한테는 다 똑같아 보여.
절벽에서 떨어졌나 봐.
음. 어머나 너무 높다.
아, 그치, 이 정도면 죽지.
고칠 수 <gasps> 뭐 전선을 전선을 연결해요, 전선.
창자를 이어. 창자를 이어. <laughs> 창자 이어서 붙이고.
어 전선을 이어서
피눈물이 사라졌어.
기계 강아지를 다시 연결 어 뭔가 전원이 들어왔어. 어 전원이 초록색으로 들어왔어.
움직인다. 움직인다. 그로테스크해.
어.
으악. 여기 사는 사람이 우리를 도와줄지도?
아무도 안 살게 생긴 귀신 나올 것 같은데?
여기 완전 딸기 우유집인데?
<laughs>
<laughs>
귀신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철골이 다 튀어나왔고요. 집인데.
궁금해. 집에 없나 봐.
집에 없나 봐. 전화기?
어떡해?
<gasps>
어떡해? 무단침입이야, 그거.
무단침입 이거 막 들어가도 되나?
저기 왔다. 그가 돌아왔어. 안 돼. 여기서 나가야 돼. 하지만 이리와 죽기 전에. 아, 아, 처음에 우리를 잡으려고 했던 애. 얘가 딸기 우유 집에서 산다고? 삼 등분? 저기요. 사, 아빠 사자. 질척 좀 그만해. 아빠 사자 도와줘. 뭐? 어, 어? 왜? 어쩌면 살릴 수 있을지도. 맞아.
어떡해.
어, 사람이야.
어, 뭐야. 사람이야, 사람. <laughs> 근데 저는 고쳤으면 좋겠는데.
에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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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
방금 저는 집 앞에서 대량 학살을 봤는데.
아, 이게 진짜 하, 플레이어가 되게 갈린다.
어떡해.
어, 고치고 싶어.
어떡해. 방금 아빠 사자를 엄마 양 앞에서 죽이고 토끼는 지켜야 될 동생이 있는데 도망가려는데도 죽이고.
<laughs>
<laughs> 장자 있는다.
전선 잇는다. 와, 전선 하나만 이었더니 고쳐졌어.
여기도.
<gasps> 불 들어왔어. 이거 할아버지예요? 어 기계 같아 보이는데 그냥.
할아버지, 우리를 또 죽이려 하기 전에 얼른 도망가자. 결국에는 저희를 쫓아왔던 그 둘을 둘 다 살렸네요. 죽었었는데.
<gasps> 그렇게 됐 되네 됐네요.
오. <gasps> 뭐야.
음, 사이 좋아.
귀엽다.
음, 뭐야 이거.
이건 뭐지?
기괴해.
어 되게 느낌이 좋은데? 기계예요, 기계.
저를 먹었어요.
어?
그리고 텔레포트 됐어요.
어.
기분 나빠.
우와.
<laughs>
오른쪽으로 끌어가지고. 약 안 죽으셨죠?
네네, 살아있어요. <laughs>
안 죽
조심스럽게 물어보는 말이 안 죽으셨죠?
<laughs> 우와, 우와, 우와. 어. 어 우와, 우와, 우와. 묘기를 부리셨어.
<laughs>
어.
어떡하지? <laughs>
이게 뭐지?
아, 아, 제가 막을 수가 있다.
아 아 부인님 그 저 아 예예예.
아, 미안해!
어. <laughs>
<laughs> 서커스다.
난리 났다. 아. <laughs> 네 예. 거 거기서 막 이거 밟아도 안전하겠지?
<laughs>
이래서 <laughs> 나는 어디로
같이 가는 거예요.
아 아 잠시만요. 오. 근데 걔 얘는 계속 이렇게 어.
앞으로 한 피스, 앞으로. 곰돌이를 여기로 옮겨야 된다, 다시.
어.
알겠습니다. <laughs>
아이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? <laughs> 묘기 묘기 스테이지다.
그러네. 그리고 제가 멈춰줄 수가 있어요.
어 근데 어 어떻게 멈춰?
이, 이거 해주면 멈춰요.
<laughs>
<laughs> 안정감 있어.
아 그
기다려봐요. 이거 곰돌이 옮겨드릴게요. 아마도 연필로 표시한 여기가 그거겠지.
아 너무 웃겨. 곰돌이 곰돌이 놀이기구 태워준 사람들 됐어요, 저희.
<laughs>
봉 곰돌이 방방.
이제 타, 타시면 돼요.
이거 타면 되나?
네.
이 어.
죽는 위치를 기억해놔야지. 어, 럭키.
됐다, 됐다. 아이고 너무 웃기다 이거.
<laughs> 곰돌이 방방.
곰돌이 방방. 저기가 딱 두 명이 서 있어야 발판이 내려갈 것 같았어요.
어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점프를 해야 되는구나. 알겠어.
아 제가 안 떨어 안 떨어지게 브이님을 잡아드리고 싶다.
죽어주세요. <laughs>
브이님을 붙들고 있고 싶다. 근데 서로 잡는 건 안 되네.
에이, 잡아주시지.
어, 올- 올라가자. 아, 됐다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이 부인님 컨트롤 어떻게 하고 계신 거지? 신기하다. <gasps> 우와, 부인님이 같이 움직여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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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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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어, 부인님 가만히 떨어지면 죽지 않나요?
됐다. 근데 한 명은 죽어도 돼요.
아, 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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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야, 미안해. 내 분신 미안해.
근데 너무 먼데? 남은 거리가 너무 먼데.
그래서 제가 점프를 하면서 다리를 만들어야 되나 생각 중이에요.
아,
음.
<laughs>
아, 망했다. 맨 아래에 있는 애가 너무 왼쪽으로 가버렸어. 아니다, 가능해, 가능해.
일단 저, 아니, 저 맨 오른쪽에 있는 친구. 어, 될 거, 어, 오, 오, 어, 됐다, 됐다.
가능해, 가능해.
이- 컨트롤만 잘 되면, 아, 될까? 됐다, 됐다.
됐다.